안녕하세요. 칠본창 꼼수로 잡기 할게요. 여기 갈고리 두 번 타주시고 여기 지붕 위로 타서 낙하 인살부터 하고 시작합시다. 낙하 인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난간 있죠. 난간이 아니라 계단, 계단으로 오게 유도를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밟으면 돼요. 밟고 한 대 치고, 아 이건 실수예요. 밟고 한 대 치고. 칠본창 패턴이 끝나는 거를 기다렸다가 밟고 한 대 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패턴 끝나는 거 보고 밟고 한 대 치고. command로 따지면은 점프 두 번, 공격 한 번, 점프 두 번, 공격 한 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 패턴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패턴과 패턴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눈으로 확인하고 이제 이렇게 해도 늦지가 않아요. 패턴 끝나는 걸 눈으로 확인하고 점프 두 번, 공격 한 번 이렇게 해도 늦지가 않습니다. 조금 노가다기는 한데 꼼수 중에는 되게 빨리 잡는 편이에요. 이게 이게 난간에 매달려서 잡는 방법도 있고 도끼로 맞딜 쳐서 잡는 방법도 있는데, 도끼로 맞딜 쳐서 잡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고, 난간에 매달려서 이제 난간 공격으로 잡는 방법은 되게 오래 걸려요. 이 방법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되게 안정적이기도 하고, 이게 그리고 어렵지가 않아요. 다시 말하지만 얘 패턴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패턴 한 개 끝나면 점프 두 번 공격 이렇게 반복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거의 다 잡았죠. 칠본창 컷!